네, 자, 그리고 내년 2025년 스튜디오 드래곤의 호재가 될 만한 이슈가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또한 이제 해외 판권에 대한 또 recoup 비율이 또 올라갈 걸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이 티빙이라든가 웨이브 같은 국내 OTT 업체들이 또 다양한 컨텐츠 다각화를 통해서 지금 최근에 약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은 그 월간 활성 사용자 수인 MAU가 넷플릭스를 국내 OTT를 합하면은 뛰어넘었습니다. 그래서 이를 경계한 넷플릭스가 연말에 이제 재계약을 앞두고 있는데요. 그래서 동시방영 판권에 대한 그 recoup 비율을 상향 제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는 그 최소한 8편 이상의 글로벌 OTT 선판매가 지금 담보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. 그다음에 국내 최대 대형 광고사에 따르면 3년 만에 이 광고업이 바닥을 찍고 이제 회복 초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국내 편성 관련한 recoup 비율도 또한 올라갈 걸로 또 보고 있습니다.
네, 내년 실적이 기대되는 스튜디오 드래곤 투자 전략 한번 들어볼게요.
주봉 차트입니다. 사실 뭐 2021년부터 내리 한 3년 정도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9월 달에 저점을 찍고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
네.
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드라마 제작 편수의 증가라든가 제작비 감소로 인해서 분명히 내년도에는 좋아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접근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매수는 뭐 4만 원에서 4만 5천 원 정도 일단 1차적으로 보시면은 또 매도가는 한 7만 원에서 8만 원까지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당신의 보험은 몇 점?
30점?
50점?
에? 20점?
내 보험의 가치가 궁금하다면 글로벌 금융 보험 감정 서비스.
보험 감정 받으면서 보험 싹 업그레이드 했거든요. 감정받기 전 보험이 20점이라면 지금은 만족도가 100점 만점입니다.
여러분도 신청해보세요. 감정 비용, 상담 비용 몽땅 무료. 부담 없이 신청하세요. 지금 전화주세요.